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뷔가 중국 빅데이터 분석 전문기관 아이만의 한국 아티스트 팬활동지수 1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4일과 5일 뷔는 이틀 연속 아이만의 한국 아티스트 팬 활동 지수에서 전체 한국 연예인 중에 1위를 차지하게 되면서 대륙의 뜨거운 인기를 뽐냈는데요. 뷔는 지난해 12월 월간 1위에 등극하며 명실상부 중국 최고의 인기의 한국 아티스트임을 입증한 바 있었고, 중국 내 연예인의 상업적 가치를 평가하는 아이만 상업가치지수에서는 지난해 팀 내 1위를 놓친 적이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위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뷔는 대륙의 왕자라 불리며 중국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계속해서 끌고 있는데요. 아티스트로서 타고난 재능은 물론 화려한 비주얼과 사랑스러운 성격까지 특히 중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뷔는 솔로곡인 Singularity가 중국 신화뉴스 웨이보 주최 K-팝 아티스트 레전드 솔로 무대 투표에서 1위로 선정되기도 했었는데요. 중국 네티즌들이 뽑은 최고의 솔로 무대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은 것입니다. 더불어 월 사용자 4억 명에 달하는 중국 대표 디지털 음원 서비스 QQ뮤직의 2020 K-팝 song top 100 차트에서는 한국 남자 가수 최고 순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뷔의 자작곡인 Sweet Night은 전체 4위에 올라 남자 가수 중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데요. 실질적 인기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웨이보 팬페이지의 팔로워 수에서는 방탄소년단 멤버 최초로 100만 명을 넘어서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었으며, 중국 람TV의 스타 생일 투표에서 중국 현지 스타들도 누르며 방탄소년단 멤버 중 최초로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뷔의 현지 인기를 대변하는 중국 팬클럽 바이두 뷔바의 규모와 경제력 또한 일반 팬덤을 상회하는 수준을 보여주는데요. 아직까지도 회자가 되고 있는 지난해 뷔의 생일 서포트에는 12억 원이라는 역대 K-팝 최고의 생일 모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이벤트들을 선보였으며, 세계 최고층 두바이 부르즈 칼리파 외벽을 온통 뷔로 휘감은 레이저 조명쇼에서 태영 희망 초등학교의 건립까지 바이두 뷔바는 팬 서포트의 진화를 상징하는 팬덤 경제 대표 주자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뷔는 일본 트위플 유명인 트렌드 한국 아티스트 1위, 한류 웹사이트 내한 아이돌 랭킹 1위에 오르는 등등 일본과 중국을 사로잡는 아시아 1등 한류 스타로 거듭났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때로는 귀엽고 사랑스러우며 때로는 섹시한 단짠 매력이 전세계 팬분들의 심장을 저격하며 뜨거운 사랑을 얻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공식 유튜브 채널 방탄TV를 통해 BTS Winter Package 두 번째 영상을 공개해 팬분들에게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오는 2월 26일 윈터 패키지 출시를 앞둔 방탄소년단은 강원도의 바다, 스키장 등에서 촬영한 영상과 화보 사진을 연일 공개하고 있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영상 속에서 뷔는 내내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뿐만이 아니라 성숙하고 섹시한 매력까지 다채로운 모습으로 팬들에게 설렘을 안겼습니다. 설원 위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새하얀 착장을 선보인 뷔는 어린아이 같은 천진난만하고 행복한 표정으로 팬들을 심쿵하게 만들었는데요. 소복히 쌓인 하얀 눈보다 더 순수한 모습의 뷔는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게끔 합니다. 두 손을 모은 채 눈을 지그시 감고 집 와이어를 탄 사랑스러운 뷔의 모습은 자연과 하나가 되어 힐링 그 자체였는데요. 무서운 기구를 탈 때 더욱더 귀여워지는 뷔의 모습은 팬분들의 입가에 미소가 떠나지 않게 했습니다. 양떼 목장을 배경으로 한 장면에서 뷔는 우수에 젖은 눈빛 하나만으로 영화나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아우라를 뿜어내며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털실로 만든 귀도리는 자칫 과하거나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지만 뷔는 그것이 무엇이든 착용한 제품을 빛나게 하는 만능캐 모습을 보입니다. 영상의 마지막 장면에서 앞머리를 살짝 옆으로 넘긴 헤어스타일은 뷔의 조각 같은 이목구비를 더욱더 돋보이게 했고 포근한 니트를 착용해 따뜻하면서도 섹시한 분위기까지 자아냈습니다. 한파도 녹일 듯한 뷔의 미소는 배우의 아우라를 물씬 풍기며 팬들의 심장을 멎게 해 구매 욕구까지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손글씨를 담은 향초가 재입고 이후에도 초고속으로 품절이 되며 품절 요정의 진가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위버스샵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앨범 뷔의 다양한 굿즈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 뷔의 자작곡인 Blue and Grey가 뷔의 손글씨로 새겨진 향초는 첫 판매 시작 이후 단 3분 만에 완판된 바 있는데요. 이는 멤버들 굿즈 중에서도 매진된 첫 품목입니다. 일본 공식 판매 사이트에서 향초가 단 3분 만에 품절이 되며 뷔의 손글씨를 담은 향초는 폭발적인 관심을 끌어모았는데요. 올케이팝은 뷔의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로 향초는 브랜드숍에서 순식간에 품절됐다. 일본 공식 판매 사이트 역시 품절이 되며 향초를 구하지 못한 팬들의 재판매 문의가 빗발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지난 5일 향초를 비롯한 굿즈가 재입고가 됐지만 이 역시도 초고속으로 품절이 되며 위버스숍에서는 더 이상 향초를 구입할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한편 뷔와 관련된 아이템이나 착용했던 의상 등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품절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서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에서 착용했던 옷들을 자선 경매를 통해 약 1억 8천만 원에 낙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유명 가수 할시는 지난해 새 앨범 발매를 앞두고 짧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영상 속에서는 할시와 방탄소년단이 2019년 미국의 최대 연말 축제인 징글볼에서 같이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더불어 할시와 방탄소년단은 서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받으며 훈훈한 우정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할시가 멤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속에는 향초가 있었고 뷔는 향초를 보며 자신이 좋아하는 향이라고 언급했는데요. 뷔가 좋아하는 향초라고 소식이 전해진 뒤에 고가의 향초는 순식간에 품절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코노타임즈는 월스트리트 저널 매거진의 폭발적인 판매량에 주목하며 뷔가 가진 브랜드 파워로 뷔와 관련된 아이템들은 품절 사태를 빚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 매거진의 솔로 커버는 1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다라고 전했습니다. 뷔는 의상뿐만이 아니라 착용하는 모든 아이템들의 품절 대란을 일으키면서 전 세계적으로 막강한 브랜드 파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엄청난 광고 효과로 글로벌 기업들은 계속해서 적극적인 애정 공세를 펼치며 뷔 존재 자체가 하나의 마케팅 전략으로 통하고 있기도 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